연예계에서 몸매 하나로 유명한 변우석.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운동이 아닌 그가 실천하는 철저한 자기관리 5가지 핵심 비법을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이 영상에서 밝혀지는 변우석의 자기관리 비법 TOP 5. 그의 식단, 운동, 수면, 피부 관리까지 모든 팁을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 궁금하다면 바로 영상 속으로 go go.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연예계에는 수많은 스타들이 존재하지만 누구나 인정하는 완벽한 몸매의 소유자를 꼽으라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변우석이다. 탄탄한 근육과 군살 없는 몸매, 그리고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로 많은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변우석의 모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결과가 아니다. 그는 꾸준한 식단 관리와 운동, 그리고 정신적 건강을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짧은 기간에 다이어트나 잠깐 유행하는 운동법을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자신에게 맞는 건강 습관을 체계적으로 실천해왔다는 점이 특히 주목할 만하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몸이 좋을까? 도대체 몇 시간을 운동해야 저런 몸을 만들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을 가진다. 하지만 변우석이 실제로 강조하는 것은 단순히 헬스장에 오래 머무르기보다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고 실천하는 태도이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까지 아우르는 그의 노하우는 단순한 일시적 다이어트가 아니라 삶의 전반에 걸친 라이프스타일 관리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그가 지키고 있는 자기관리 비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래에서 변우석이 직접 실천해온 5가지 핵심 포인트를 자세히 알아보자. 1. 식단을 꼼꼼히 관리하세요. 변우석은 인터뷰나 방송을 통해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식단이 받쳐주지 않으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다 고 여러 차례 강조했다. 실제로 그의 식단을 들여다보면 가공식품과 지나친 당, 트랜스지방 섭취를 최대한 배제하고 자연에서 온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려 노력한다. 매일 닭가슴살만 먹거나 극단적인 저탄고지 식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필요한 영양소는 충분히, 불필요한 요소는 최소화하는 것이 그의 원칙이다. 즉석식품, 인스턴트, 튀긴 음식 등은 맛있고 간편하지만 과도한 나트륨과 인공첨가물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변우석은 스케줄상 불가피하게 간단한 식사로 대체해야 하는 상황이 오더라도 최대한 몸에 해가 되지 않는 간단한 샐러드나 통곡물빵, 신선한 과일을 선택해 영양 섭취에 신경 쓴다. 변우석은 운동으로 인해 근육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단백질 공급원에 특별히 신경을 쓴다.
닭가슴살, 생선, 콩류, 계란 등을 골고루 섭취하면서 비타민과 미네랄 함유량이 높은 신선 채소를 곁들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챙긴다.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반대로 너무 굶는 식단은 몸에 부담이 된다. 변우석은 제때 먹되 과식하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지키려고 노력하며 동시에 불필요한 간식을 자주 섭취하지 않도록 유의한다. 다이어트를 위해 극단적으로 식사량을 줄이기보다는 평소의 활동량을 고려해 적절한 칼로리를 섭취함으로써 건강을 유지하는 방식을 택한다. 2. 규칙적인 운동 습관. 많은 팬들이 변우석의 운동 루틴에 대해 궁금해하는데 그의 비결은 놀랍도록 기본에 충실한 것이라고 전해진다. 화려한 고강도 운동보다는 탄탄한 기초 체력을 기르는 전신 운동을 우선시하며 이를 매일 혹은 주 몇 회 꾸준히 반복하는 게 핵심이라는 것이다. 변우석은 몸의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체지방 감량과 심폐지구력 향상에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을 병행한다. 상체, 하체, 복근 등 특정 부위만 집중적으로 단련하기보다는 전신 근육을 고루 활용하는 스쿼트, 런지, 데드리프트 등 복합관절 운동을 즐겨한다. 그리고 유산소 운동으로 러닝이나 자전거 타기, 일상 속에서의 산책 등을 접목해 심혈관 건강까지 챙긴다. 연예인의 특성상 촬영이나 행사 등으로 하루가 정신없이 지나가기도 하지만 변우석은 시간을 쪼개서라도 하루 1에서 2시간 정도 운동에 투자하려고 한다. 예를 들어 새벽이나 늦은 밤에 짧게라도 운동을 하는 식이다. 운동은 하고 싶은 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원하고 건강을 위해 해야 하는 것이라는 생각으로 일상의 루틴화에 성공했다. 갑작스럽게 무리한 무게에 도전하거나 한 번에 체중을 급격히 감량하려 하기보다는 매주 혹은 매달 조금씩 향상된 기록과 몸의 변화를 확인하며 동기부여를 얻는다. 변우석은 자기 자신의 기록을 꼼꼼히 메모하는 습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를 통해 매번 몸 상태를 체크하고 다음 주 혹은 다음 달의 운동 계획을 세운다. 3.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진정한 건강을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질 좋은 수면이 필수적이다. 변우석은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하루 7에서 8시간의 숙면을 최대한 지키려고 하며 여건이 안 되면 낮잠이라도 잠시 자거나 명상 시간을 가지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려 한다. 그는 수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최소화한다. 빛이 많이 나는 환경에서 잠을 청하면 깊이 잠들기 어렵고 수면 중에도 자주 깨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잠자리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고 취침 전에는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호흡법을 통해 더욱 편안하게 잠드는 데 도움을 받는다.
연예인은 일정이 몰릴 때는 며칠씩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경우도 다반사지만 그렇다고 해서 항상 무리만 해서는 안 된다. 변우석은 스케줄이 없는 날이면 최대한 푹 쉬면서 독서를 하거나 음악을 듣는 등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취미 활동에 시간을 투자한다. 이를 통해 축적된 피로를 풀어주고 다음 촬영이나 스케줄에 더욱 활기찬 상태로 임할 수 있게 된다. 그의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과연 열심히 운동하는 것만큼 제대로 쉬는 것도 중요한가? 라는 질문에 절대적으로 그렇다 고 답했다. 근육은 운동 후 휴식 과정에서 성장하고 정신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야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된다. 변우석은 이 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한 주 혹은 한 달 단위로 휴식 스케줄을 미리 계획해둔다고 한다. 4. 물을 마시고 피부를 관리하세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좋은 식단을 유지한다고 해도 수분 섭취와 피부 관리가 소홀해지면 건강한 이미지를 온전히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변우석은 데뷔 초부터 줄곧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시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강조했고 개인 방송이나 라디오에서 자주 물병을 들고 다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루 권장 물 섭취량은 개인차가 있지만 성인 기준으로 약 2리터 이상을 권장한다. 변우석은 아침에 일어나서 즉시 물을 한 잔 마시고 운동 전후로는 반드시 물을 섭취한다. 목이 마른 상태가 되기 전에 먼저 물을 챙기는 것이 그의 요령이다. 충분한 수분은 신진대사 촉진, 노폐물 배출, 그리고 피부 탄력에도 도움이 된다. 연예인이라면 화장품 광고를 통해 고가의 에센스나 마스크팩 등을 사용할 것 같지만 변우석은 오히려 기초 단계를 잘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한다. 즉, 세안 후 토너와 로션을 꼼꼼히 바르고 필요에 따라 수분크림이나 에센스를 추가하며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 시 필수로 사용한다. 여기에 과도한 각질 제거나 자극적인 제품 사용을 피하고 적당한 각질 케어나 주 1에서 2회 정도의 팩으로 피부 컨디션을 유지한다. 변우석은 가능하면 금연, 절주를 실천하고 야외에 나갈 때는 꼭 모자나 양산, 선글라스 등을 활용해 피부를 보호한다고 알려져 있다. 일상적인 습관이 피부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야외 활동 후 꼼꼼한 세안, 지나친 음주나 흡연 자제, 충분한 수면 등 기본적인 원칙에 충실하고 있다. 5. 긍정적인 마인드 컨트롤. 신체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정신적 건강이다. 변우석은 이를 간과하지 않고 꾸준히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독서를 병행한다고 한다. 그는 부정적인 감정이 떠오를 때 이를 억지로 억누르기보다는 적절한 방법으로 해소하고 스스로를 다스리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그는 잠들기 전이나 아침 운동 후 몇 분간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해보는 식으로 명상을 실천한다. 명상은 복잡한 감정이나 생각을 정리해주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큰 도움을 준다.
변우석은 하루 중 10분이라도 명상 시간을 가지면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확실히 줄어든다 고 전한다. 독서는 지식뿐 아니라 마음의 양식을 채워주는 방법이다. 변우석은 바쁜 와중에도 자기계발서나 소설, 에세이 등을 틈틈이 읽으려고 노력한다. 이를 통해 삶에 대한 통찰과 긍정적인 가치관을 쌓아가는 동시에 스스로를 돌아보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는 것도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 는 것이 변우석의 철학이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이들로부터 응원과 지지를 받기도 한다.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는 것이 곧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으로 이어진다는 생각을 기본으로 삼고 있다. 변우석의 자기관리 비법 탑 5를 종합해보면 결국 핵심은 나에게 맞는 건강한 방식을 찾고 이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에 있다. 누구나 운동하자, 다이어트하자 라고 마음먹는 순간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순간의 결심을 오랫동안 지속시키고 실제로 몸과 마음에 좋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그만큼 쉬운 일이 아니라는 뜻이다. 그러나 변우석처럼 지속 가능한 루틴을 만들고 이를 조금씩 삶의 일부로 체화해 나간다면 눈에 보이는 외적인 변화뿐 아니라 내면의 성숙과 자신감이라는 보너스까지 함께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긍정적인 루프가 계속되면 매일의 일상도 한층 더 에너지 넘치고 밝아지기 마련이다. 그는 모든 건 하나의 과정이며 그 과정 속에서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말한다. 마지막으로 변우석은 어느 날 갑자기 완벽한 몸을 얻게 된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쌓아올린 습관들의 결과물이라고 강조한다. 사람들은 그의 멋진 외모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보고 감탄하지만 그 이면에는 부단한 노력과 꾸준함이 녹아있다. 결국 우리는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 단순히 멋진 몸매를 위한 관리가 아니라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기 위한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게 된다. 만약 당신도 건강한 일상을 만들고 싶다면 이 5가지 비결을 하나씩 적용해보는 건 어떨까? 처음에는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작은 습관을 꾸준히 지속하다 보면 어느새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보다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갖출 수 있을 것이다. 변우석이 보여주는 건강한 에너지와 활기찬 모습을 목표 삼아 오늘부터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보자. 언젠가 당신도 누군가에게 어떻게 그렇게 멋진 몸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될지 모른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